에이.
에이.
먼저
에이.
먼저 먹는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먼저 먹는 게 어딨어요?
넌 연락이 없으니까.
내가 진짜 오늘 얼마나 화가 났는데. 나 진짜 계속
Why?
내가 이거를 꺼내야 되는데.
일하면서 싸우고 있다고.
늦어 늦어.
아이, 참아요, 언니.
할머니 되겠네. 아니 언니 더워 죽겠는데 그 옷을 입고 왔어요?
아침에는 개 추웠다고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냐?
홀리. 아침 1도더만. 오늘 좀 덥긴 했는데.
네. 야, 꽃입니다.
오.
진짜 춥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더 좋아하라고.
어?
지금
대충 예상하고 있었어.
아, 그게 아니라 저희 그것 때문에도 화가 났거든요.
아, 진짜 너무하네.
Why?
아, 그것 때문에 조금 화가 나서요?
꽃 좀 한번 직접 봐주시겠어요?
왜?
예쁜가요?
예쁜가요?
아. 얘 왜 이래?
네.
왜? 왜 못 따졌어?
네?
어디서 했어?
따져서 그거예요.
따져서 그겁니다.
Oh my God.
그러니까.
아니야, 마음에 들어. 고마워.
마음에 들어? 언니가 가서 다시 마음에 드는 거 맞아?
진짜 오늘의 있기까지 주당 홍지연 씨가 망나니 이하람 씨와 <laughs> 또 주당 김진 씨를 서포트하고
수상소감이야? 여우주연상이다!
갖은 핍박을 당해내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만
핍박이요?
아, 그거는 저희가
맞아요.
항상
당했죠.
이상하다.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이고요.
우리가 많이 당했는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저게 바로 조작이에요.
아하, 이거 아닌데요.
조작.
<laughs>
좋아. 아, 김현수 이 새끼는 꽃이나 사왔나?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쁘다. 우리 집에 지금 프리지아가 엄청 많아가지고 병을 하나 비워야겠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 서서 해야 할 일이야?
<laughs> 네.
김지혜.
김지혜 생일 축하합니다.
어? 생일 축하.
귀여워.
아?
디어.
햄버거 받았어?
감사합니다. 뭐지? 뭐야? 세 명이 합친 거야? 뭐야?
몰라.
열어봐도 돼요?
네, 열어보세요.
나 이런 거 바로바로 열어보는 성격이라.
어?
야, 불 좀 줄여봐.
예.
<laughs>
봐봐, 가슴 핍박을 이렇게 당한다고.
아니, 너가 눈치껏 줄여야지.
<laughs>
지금 먹을 타이밍이 아닌데.
이거에 집중할 때가 아니었다고.
뭐지? 뭐예요? 아무도 몰라? 홍지연 씨가 산 거야?
열어보세요.
Oh my god. 예상은 했지만 어머, 내 스타일.
예상하지 말라고.
어쩔 TV? 어머, 어떡해.
<laughs>
근데 나 오늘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입고 왔는데.
아니야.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쭉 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거 진짜 언니 스타일이죠?
맞아요. 내 스타일이에요.
아, 지금 옷에 어울리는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예뻐요?
남색이라?
응. 예뻐. <laughs> 도발적이다.
아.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 그거 타봐요.
언니예요. 에어.
에어드랍?
왜요, 저?
어. 아, 아까 그거? 어. 에어.
아까 그거?
꼭 지금 줘야 돼? 나 촬영 중인데?
셋 다 아이폰이네, 그러네.
잠깐 빼요.
안 돼. 방금 켰어.
잠깐 뺄 수 있잖아.
자, 지혜 언니는 어떻게 섞어줄까요? 죽나?
아니, 주지 말라고! 이 할미는 눈이 안 보여서 보이지가 않아요.
내가?
아이고, 내가 뒤로 나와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거의 여우 주원상이야.
아.
소감 말해. 이거부터 T야. 예상하고 있었어도 예상했다고 말을 하면 안 되지.
그니까요.
그만 뭐라고 언니 그 잘하는 거 있잖아, 그거.
아, 너무 좋아 이래야지.
아, 이런 거 언제 준비했어? 이러면 이랬어야지. 왜 그랬어?
이럴 땐 우리에게도 가식을 해달란 말이에요, 언니.
그니까 우리한테 관심 너무 없어진 거 아니야?
이런 거 맞죠?
네, 먹으세요.
이거 내가 먹을게요. 아, 거기다 꽂아줘요?
안 꽂히나?
손 닦았어요?
닦으셨대요.
닦았어요.
아까 닦았어. 이거 나 알코올까지 닦았어.
언니 뭐 어떻게 해달라고? 토닉워터 많이?
응.
파요 조금 넣고 토닉워터 이빠이.
토닉 워터 이빠이.
파요 먼저 넣어주세요.
보이게?
갑자기 그렇게 얼굴을 숙여버린다고?
누가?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
아, 언니 그 동영상에 내 얼굴 개 많이 나온 거 아니냐고.
아씨. 아, 모자이크 해줬잖아.
이미 나왔어. 아니야, 이미 나왔어.
나왔어?
어디에?
어디에?
거기서 너무 많이 나왔다고.
그러니까 거기서 너무 많이 나왔다고.
아.
아, 썸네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동영상 중간중간에 그냥 얼굴이 다 나왔어.
동영상 하면서 중간중간에. 얼굴이 거의 반이 나왔어.
내가 보면서 아, 이 언니 귀찮았네 이랬어.
아니, 의식을 못했어.
내가 먹을게요. 안
아니, 그냥
아니,
보여.
전부 많이 넣었는데요?
똑같은 거 같은데 전부? 이거 지금 별로 없어. 아니, 우리 그냥 먹어보자, 생으로.
어떻게 좀 되겠지?
아니요, 전 탈 거예요.
이 정도면 됐지 않아요? 다 1대1인데?
1대1이요?
응.
3분의 2대 1, 3분의 1 같은데.
아,
짠.
가능한 거 맞죠?
어.
자, 우리 짠 합시다.
아, 저도 맞대?
네, 조또맛대.
아이, cheers.
Cheers.
나도 다 먹어.
네, 저요.
아, 추가했어?
네.
언제 조용히 추가했어?
감사합니다.
아니, 그렇게 또 넣는다고?
무서워.
한번 한입 해보지.
괜찮아요. 너는 옛날을 생각해 주세요.
옛날에 제가 아니에요.
나도 얼음 넣었어?
싫은데? 그걸 넣는 건 상관없어.
이것도 넣어?
응, 넣어. 넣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진 않지만 굳이.
왜요? 그냥 먹어.
언니 많이 먹어.
응, 나 다 먹어.
응, 이것도 먹어.
안 먹어, 니 먹어.
흘리지 좀 마. 요리 안 한 거 티내?
아, 뭐 이리 낮으니까 흘릴 수도 있지.
아, 김현수 말투. 그럴 수 없어.
아, 정말.
진짜.
현수 오빠랑 진짜 똑같아.
극혐. 얘는 김현수를 안 닮았다고 했지만 말투가 김현수 말투야.
자기들은 실수 안 하나?
아니 그거 말고 말투 얘기한 거잖아요.
Your 말투.
말투가 뭐가 똑같아. 하나도 안 똑같아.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진짜 김현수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야.
응, 응. 인정. 그럴 수도 있지.
그럼 나 맨날 그럴 수 없어. <laughs>
이제 인정해.
아니야.
비슷하다는 거.
맞아.
이젠 인정할 때가 왔다.
절대 비슷하지 않아.
진짜 비슷해.
개똑.
안 똑같거든?
<laughs> 아람한테 제일 크게 화냈어.
자, <laughs> 지혜 언니는 지혜 언니 같아.
알아.
지혜 언니 캐릭터 따라올 자가 없어.
나도 나 같은 인간 잘 못 봤어.
어, 인정.
지혜 씨가 이렇게 성격 파탄자입니다.
잘 알고 있어.
닥쳐.
<laughs> 이거 살려주세요. 아, 편집을 언니가 하지.
아까 그것도 했었어 했는데 성격 판단자 언니라고
<laughs> 뭐?
생일 축하할 때 했어야 되는데.
<laughs> 넣어놨어 했는데.
노래 나올 때.
화음에 화음.
<laughs>
그거 다 찍히긴 했는데 저 언니가 난리겠지.
아니, 그런 거, 그렇게 있잖아. 파탄자 김치. <laughs>
아니 내가 무슨 성격 파탄자야.
예?
나는 솔직할 뿐이야.
예?
Be honest. 솔직할 뿐이라고.
솔직한 거 플러스.
뭐?
파탄자.
뭘?
언니 못 이길 보면은 재미지 마요. 가만히 있잖아.
이래서 어렸을 때 책을 많이 봐야 돼.
도전은 해봐야지.
아니, 알았어 하지.
응, 그러니까 알아서 해야 되는데.
야, 상봉 오빠가 무슨 3살짜리 어린애냐? 그 오빠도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봤어.
아유, 상봉 오빠.
만져봐.
만져봤어.
아, 이 언니 진짜
와.
만나봤다고.
생각이 남달라 정말.
아니 근데 맞지.
맞지? 그건 아니, 맞는데.
맞지.
맞는데 말이 약간. 이 언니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계획이 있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거 하는 거, 이거 하는 거, 뭐 하는 거 다 동작과 행동이 다 계획이 있어.
제이잖아.
응?
제이잖아, 제이.
어떤 모습이 자기가 예쁘게 보이고 어떤 모습이 어필이 되고.
그건 확실히 알아.
언니는 없어요? 어떤 모습이 예뻐 보이는지 그런 거 알아야 돼요.
없는데? 언니는 좀 심하던데?
난 거울 보는 거 좋아해.
너는 뭐해?
난 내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나는 어떤 스타일일 때 남자들이 좋아하는지는 알지. 내가 뭘 입었을 때 제일 좋아했던 건지는 기억을 하지.
행동, 행동.
행동? 행동? 내가 장난치는 거 다 좋아했던 것 같은데?
거나 약간 귀여워하는 포인트들이 있잖아.
응. 그러니까 아니면 내가 뭘 바보 같은 짓을 자꾸 한다던가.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음. 보호 본능을 자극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적극적으로 하거나.
아람이 이게 되니까.
아니야.
왜?
그렇게 갑자기 올려친다고? 여기 다 외모 안 되는 애가 없어.
야, 내 최고 리즈 시절에는 아예 못 만났어.
짠!
왜? 왜 짠이지?
아니 그냥 짠하고 싶어서 짠인데? 아니 좀만 뒤로 가봐요.
난 몰랐네.
케이크를 들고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내가
조심해. 불안하다.
<laughs> 시작!
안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혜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예. 성격 파탄자 김지혜.
이거 자른다 이제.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었어, 빌었어.
감사합니다.
커팅식 하세요.
바라는 게 많은 사람들.
어?
응?
내가 묻히려고 했는데 당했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먼저 묻히려고?
현수한테.
홍언니한테. 너 꺼져.
네.
뒤로 오지 마.
응? 왜? 칼 가지고 왔어.
저렇게 모른다.
<laughs> 칼 가지러 왔대. 칼로 뭐 하려고?
아니야, 안 닦을 거야. 안 닦는 게 예뻐.
사진 찍는데
어,
맞아.
거기 체리 하나 꽂아놓을까?
난 피부 안 좋아.
점.
왜 이상하지 않아?
어, 이상해.
그럼 이건 떼줘.
먹을 거? 버릴 거.
안녕. 오늘은 2월 28일 제 생일을 맞이해서 이만큼의 선물이 도착했는데 같이 풀어보면서 좀 이런저런 얘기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얼굴 잘 안 보이니까 좀 치우고 할게요. 먼저 제일 궁금하실 거는 아마 오. 이걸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일 빨리 열어야 되는 건 지금 이거야. 아유, 주소가 나오는구나. 뜯어볼게요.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딸기 취급 주의 라고 써있습니다. 이거는 누가 줬냐면 저랑 친한 모임 동생, 모임에서 만난 친한 동생 현준이라는 헬스트레이너 친구인데요. 보세요. 올프레쉬 금실딸기 고급 치즈. 이거는 솔직히 오늘 온 모든 택배 박스들은 다 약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온 게 많아요. 뜯어볼까요? 사실 아직 우리 집 냉장고에 딸기가 있지 뭐야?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 어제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 딸기가. 어우, 프리미엄 스트로베리라고 써있네요. 우! 이렇게 섬세하게 뽁뽁이로 다. 어머, 이게 그렇게 맛있나? 하나만 씻어서 먹어볼까요? 되게 뭔가 서걱거린다. 서걱거리는 게 엄청 달아요. 맛있다. 첫 번째 프리미엄 스트로베리였습니다. 잘 먹을게. 아요. 두 번째, 보야 무선 마이크. 이거는 제 절친한테 받은 건데 지금 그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꾸준하게 올리는 거 보면서 좀 응원한다는 의미로 선물해 준 것 같아요. 잘 쓸게. 완전 멋있어요. 짠. 이렇게 불빛도 들어와. 옛날에 그 웨딩 피치 그 팩트처럼.
아휴, 지겨워.
안 돼!
아무튼 고마워요. 잘 쓸게요. 뭐 뜯어보지? 그냥 집은 거 뜯을게요. 이거는 제가 저희 남편을 소모임에서 만났어요. 그 모임을 아직까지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거의 운영진이었거든요. 네, 그 모임에서 친한 오빠가 선물 주셨습니다. 커피 한잔 할게요. 오! 어쩔 수 없이 명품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 어머, 냄새 너무 좋다. 아, 무슨 일이니 정말. 냄새 진짜 좋아. 근데 이거 향수가 아니거든요? 아, 이 냄새인가 봐요. 미스 디올 오 드 퍼퓸으로 눈부시게 빛나는 다채로운 사랑의 향기를 경험해보세요. 네, 나중에 경험해볼게요. 이거는 뭔가? 샘플? 어머, 샘플 아니야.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네, 디올. 열어볼게요. 디올이 두 개나 있어. 누가 보면 디올 ambassador인 줄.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케이스 예쁘다. 여기다 막 뭐 넣어도 예쁘겠다. 네. 이름이 디올 백스테이지 아이 팔레트. 뭔지는 안 나와있네. 네, 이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열어볼까? 명품 아이섀도우 처음 써봅니다. <gasps> 뒤집어져 버려. 어휴, 이걸 어떻게 문대요? 이거 봐, 이거 어떻게 문대? 근데 문대보고 싶긴 하네. 무슨 색인지. 이거 가운데 색깔 궁금하다. 헉! 헐, 색깔 좋네. 이거는 제가 나중에 어떡해. 너무 예뻐. 어떡하지? 제가 이거 나중에 <clears throat> 이거 팔레트로 리뷰 영상을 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Get Ready With Me건 뭐건 이거는 영상을 찍어야 돼. 너무 예뻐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박스는 이렇게 다 테이프를 떼고 버리셔야 됩니다. 아이씨, 또 있네. 이거는 이것도 같이 주네. <gasps> 어머, 너무 좋아. 이거는 저희 모임에 이재환 씨라고 동생이 또 있습니다. 남자 동생이 선물해주신, 저희가 커피 머신을 새로 샀는데 아이스, 저희는 얼죽아거든요. 근데 아이스컵이 너무 없는 거예요. 머그컵만 있고. 또 저희 남편은 톨 사이즈는 안 먹어. 무조건 그란데야. 그래가지고 아이스컵을 이렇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자, 얘는 코스터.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딱 놔서, 안 보이네? <laughs> 여름에 이렇게 코스터 딱 놓고 이렇게 커피 쫄쫄쫄 타서 이렇게. 아, 너무 맛있겠다. 고마워. 이거는 깨끗하게 씻어서 다음 커피 타임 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완충제인가 봐요. 소희. 얘 뭐지?
아, 선물하라고 박스까지 줬어. 끝이야? 이렇게 거창하게 포장을 했네. 네. 어우, 박스는 진짜 겁나 큰데 이게 뭐냐면 리퀴드 솝 플로럴 캔버스. 이게 그거예요. 이런 거 좀 막 못 듣지. Body wash. 이거는 제가 예전에 같이 잠깐 단기 알바 했던 데서 만났던 윤이라는 동생이 선물해준 body wash입니다. 향에서 약간 작약 냄새 난다. 피오니가 아닌데. 네, 소희. 이거까지 펌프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솝의 body wash 쓰고 있기 때문에 다 쓰면 이거 쓰려고 합니다. 고마워. 네, 다시 뜯을게요. 이건 좀 내가 기대했어. 짠짜잔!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아! 잠깐. 제가 아이폰 13 프로로 항상 촬영을 하거든요. 못 보여주네? 뭐야? 이렇게 들고 찍는 수밖에 없겠다. 이건 나중에 제가 영상을 붙일게요. 예쁘다. 되게 힙하죠? 이제 봄이니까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았어. 제 원래 케이스는 이거예요. 때가 좀 많이 타가지고. 네, 그래서 이걸로 바꾸려고 wishlist에 넣어놨었습니다. 맞겠지? 카메라 작은 거 아니겠지? 네, 어쨌든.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디올는 나중에 영상을 이어 붙일 거지만 저희 모임 안에서도 가장 친한 3명이 있는데 What's in my bag에도 나왔었던 쿨톤인 분과 어떤 언니랑 또 한 명의 동생이 있습니다. 유진이라는 그 세 분이 힘을 합쳐서 구해오셨습니다. 이거는 구입한. 아, 그러고 보니 저한테 금액을 얘기 안 해줬거든요.
안 써있네? 보통 써있는데. 교환권이네요. 근데 이미 맸어. 짠! 디오르. 네. 짠! 크리스찬 디오르. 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근데 어떻게들 알고 다들 골라왔더라고. 진짜 뒤집어졌잖아, 이거 보고. 나중에 영상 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아, 얘가 진짜 찐으로 좋아하고 있구나. 너무 예뻐. 딱 내 거야, 딱 내 거. 고마워요, 진짜. 내가 이거는 나중에 착용해서 꼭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미쳤어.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이거 택 떼라고 했는데 아직 안 뗐어요, 택을. 너무 예쁘잖아. 미쳐버려. 네, 오늘 리뷰 영상은 너무 못생겼는데 잠깐만. 네. 아, 또 떨어졌어. 마이크 커버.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애나 만들기 보러 갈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케이스였습니다. 얘는 마이크예요. 마이크 수신기. 너무 힙하잖아. 이렇게 찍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안녕. 바이.